당사는 첨단 광촉매 기술을 활용한 수처리 장치와 환경 솔루션을 개발 및 제조하는 전문기업입니다. 당사의 핵심 제품은 광촉매를 이용한 수처리 시스템입니다. 최첨단 광촉매 기술을 적용한 당사의 수처리 장치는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수질을 개선합니다. 화학약품 사용을 최소화하면서도 뛰어난 정화 능력을 갖추었으며 탄소 중립 등 친환경 정책에 부합하는 제품입니다. 탄소 중립과 환경보호라는 시대적 과제에 부응하여 당사는 다양한 광촉매 제품과 아이씨티 중심의 친환경 기술로 더 깨끗하고 안전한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개발하고 있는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광촉매 기술의 활용입니다. 광촉매 매제를 이용한 고급 산화처리 기술을 이용하여 유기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분해합니다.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환경 친화적인 처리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다중오염물질 처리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수질 오염물질, 즉 유기물, 중금속, 미생물, 악취 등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복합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오티 기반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실시간 수질 모니터링 및 원격 제어 기능을 통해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하며 데이터 분석을 통한 예측, 유지 보수 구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듈화 설계입니다. 처리 용량에 따라 확장이 가능하고 유연한 시스템 구성이 특징입니다. 광촉매 기술을 이용한 수처리 장치 도입 시의 기대 효과는 첫 번째로 광범위한 적용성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오염물질 처리에 사용이 가능하며 산업폐수, 생활하수, 농업용수, 빗물 처리 장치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전성 향상입니다. 유해 화학물질 사용을 줄여 작업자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니즈 변화가 또 어려운 부분입니다. 재정적인 부분이 또 한정되다 보니까 저희들이 또 고객에게 컨설팅이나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도입 시에 부담을 작게 가져갈 수 있도록 지금 제안하고 그런 활동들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지하이테크는 광촉매를 이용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시장에 출시를 하고 정보 시스템을 이용한 수처리 관리 시스템, 아이오티를 연계해서 고객이 원하시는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개발해서 납품하고 운영을 하는 회사이고요. 또 열심히 해서 사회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